안녕하십니까. 시진핑 위대한 중국을 품다 저자 이창호입니다. 오늘은 시진핑의 경제개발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진핑은 중국의 꿈을 부국강병으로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빈곤을 퇴치하고 민생을 개선하고 다 함께 부유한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야말로 사회주의의 본질적 요구라고 가는 곳곳마다 그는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연설을 엿보겠습니다. 우리는 형편이 어려운 사람에게 각별한 관심과 배려를 기울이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그들이 근심을 덜어주고 어려움을 해소해 줘야 합니다. 당과 정부는 항상 인민대중의 안위와 일상생활을 마음에 두고 모든 가정을 따뜻하게 보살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혁명근거지, 즉 중화인민공화국이 창건되기 전에 중국 공산당이 건립한 혁명기지, 그곳의 인민들은 중국의 혁명의 승리를 위해 중요한 기여를 하였습니다. 당과 인민은 이 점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계획개방 30여 년 동안 중국 인민의 생활 수준은 전반적으로 크게 변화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여전히 사회주의의 초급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아직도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소강사회를 전면적으로 달성하는 데 있어 가장 무겁고 어려운 임무는 농촌, 특히 빈곤 지역에서 가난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빈곤 지역이 소강사회를 실현하지 못하면 소강사회를 전면적으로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각급 당위원회는 정부와 빈곤 퇴치 개발에 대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강화하고 구체적인 계획과 자금 확보, 목표의 설정 및 그와 관련된 조치를 진행하고 검열의 만반에 기하여 농촌 지역이 하루빨리 가난에서 벗어나 소강사회에 진입할 수 있기를 바라 다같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면 황토도 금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각급 당위원회와 정부는 형편이 어려운 인민, 특히 혁명 근거지와 빈곤 지역의 어려운 인민들이 가난에서 벗어나 잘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시급한 사업으로 추진해 각 지역의 실정에 맞게 대책과 과학적 계획, 상황에 따라 적절한 구별된 지도를 통해 혁명 근거지와 빈곤 지역의 각종 지원 정책을 더욱 편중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갖고 정확한 길을 찾아 열심히 일해서 빈곤 지역이 가난에서 벗어나 잘 살 수 있고 더욱 발전할 수 있게 추진해야 합니다. 각급 지도 간부들은 어려운 사람들을 좀 더 배려하고 필요한 지원을 더 많이 제공하며 그들을 위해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농촌이 발전하고 농민이 부유해지려면 일선 당 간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업무의 제일선을 일하고 좋지 않은 여건에서 1년 내내 애쓰고 많은 고생도 하는 농촌 기층 동지 여러분의 수고가 진심으로 일효를 표합니다. 당의 정책을 내놓으리 없이 실천을 옮기며 모두 하나의 목표를 향해 마음과 힘을 모으고 열심히 일하며 농촌 지역 주민들이 잘 살 수 있게 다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